뭐 정치는 이제 늘 뭐 생물과 같다는 얘기를 저희가 하니까요. 이제 관련된 제3지대의 움직임은 저희가 좀 체크해 보는 걸로 하고요. 어제 저희가 이제 속보로 허경영 명예대표의 출마 선언 얘기를 했잖아요. 그 얘기를 조금만 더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행주산성을 출마 선언으로, 그러니까 그 출마 장소로 택한 이유가 정확히 뭐예요?
어제 허경영 대표가 이 행주산성에서 갑옷 입고 백마를 타고 등장해서 막 칼싸움하는 퍼포먼스도 보였고요. 또 행주 치마라면서 저렇게 앞치마도 입었습니다. 행주 치마는 백성들이 치마에 돌을 담아 나른 것으로 유명해진 그런 치마인데요. 왜구의 침략에 맞서 싸우던 선조들의 넋과 국가 개혁의 결의를 다지는 취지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허경영 대표의 공약을 들어보면요. 결국은 이제 현금 지급이 핵심이잖아요. 박마커. 그 현금 관련한 그러니까 재원을 마련할 방안이 있어요.
네, 허 대표도 이런 지적을 좀 우려를 한 것 같습니다. 국민 배당금, 결혼수당, 출산수당 등 현금을 지급하는 정책만 보고 나라 거덜낸 정책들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재원 마련 방안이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한 해 550조 정도의 예산에서 70%를 절약하면 385조 정도가 남습니다. 이 385조 정도에다가 또 조세제도의 통폐합을 통해 매년 100조 정도가 증가하면 탈세 방지책으로 매년 200조 정도의 세수가 더 그치고 교도소를 90% 줄이고 재산 비례 벌금제로 바꾸면 연간 100조 정도가 더 그치게 됩니다.
현장에 지지자들이 상당히 많이 모였다는 거죠.
그래서 오전부터 많은 비가 내렸는데도 상당히 많은 지지자들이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지지자 일부는 하늘궁에서 비를 그치게 할 것이라고도 말했는데요. 하늘궁은 허 대표가 거주하는 자택이자 지지자들에게 강연을 하는 시설의 이름입니다. 또 다른 지지자는 허 대표에 대한 믿음이 종교와는 다르다고 하면서도 허 대표를 일반적인 인간과는 다른 신이라고 불렀다는데요. 허 대표가 사리사욕을 위해 대통령에 출마한 것이 아니라 세계 평화를 위해 출마한 것이라면서 허 대표가 대통령이 되지 않으면 지구가 멸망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뭐 허 대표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 평가가 있으니까요. 이제 관련된 얘기는 저희가 또 추가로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